안녕하세요, 토리제 꿀잠냥입니다. 오늘은 네, 동생한테 줄 바로바로 제가 용돈을 완전 다 털어서 산 브롤스타즈 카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모은 거요? 잠깐 보실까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스티커들이 있는데요. 지금은 스티커들도 필요하니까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자, 여기는 덤으로 이거 카드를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슬리브와 그리고 이걸 포장해줄 이거 포장지입니다. 저 이거 산다고 진짜 돈 많이 썼거든요. 자, 이번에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옆으로 치워줄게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이거 처음 하는데 좀 괜찮지 않았어요? 자, 이걸 다 포장해 볼게요. 자, 이거는 어디 둘까요? 자, 스티커들은 슬리브를 꺼내서 여기다 넣어주고. 제가 요즘에 포장 돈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조금 포장하는 걸 잘해요. 이거 잘해서 이제는 아직 초보 유튜버 아니라고요. 여러분, 제가 저번 영상에서 구독자 10명 되면 그거 동생 얼굴 공개한다 했는데요. 요즘에 잘 안 올라와서 언제예요? 지금 3명에서 멈췄어요. 여러분, 지금 제가 멈출 테니까 구독이랑 한 번만 누르고 와주세요. 누르실 수 있겠죠? 썸네일? 썸네일 체크, 체크, 체크. 저 어디서 많이 봤죠? 이거는 따로 포장해 둘게요. 덤덤덤덤. 간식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그거 들고 왔어요. 제가 이거 한다고 좀 많이 챙겼는데 괜찮겠죠? 자, 아이저부터 이거를 넣읍시다.
아이샤는 마지막에 놔둘게요. 이거는 예쁜. 이거는 뭐 하려고 하냐면요. 이거는 포장하려고 들고 왔어요. 그거는 총 3장이, 하나, 좀, 2장, 3장, 4장, 5장 있어요. 알파리. 하나가 뜰게요. 여기에서 이거를 아, 진짜 안 열려. 그래. 브롤스타즈 카드를 넣고, 아이셔, 아이셔, 아이셔 3개나 준비했어요. 3개. 저는 덤으로 원영이, 아니 동생이 남자이라서 원영이 좋아할지 모르겠어요. 짠 넣었고요. 잠가볼게요. 아, 진짜 빵빵하다. 아니, 수정은 말고 다 새 거예요. 탐로즈랑 이 친구는 이렇게. 아니, 좀 많이 해놨네. 해자인가요, 제가? 교동이, 교동이. 이게 뭔가 투명품이에요. 이것들을 안 넣을 거예요. 이건 넣으려고 했어요. 한 개 빠뜨린 건 없겠죠? 쑥. 근데 좀 맞게 끝났다. 이제 동생한테 가볼까요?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